아들이 외출 준비를 합니다.
일하러 가는데 이렇게 입고 가는 거야? 괜찮아?
네, 이렇게 별로야?
어? 어?
별로야?
은미 씨, 아들의 옷차림이 영 마음에 안 드는 모양인데요.
다른 거 입는 게 낫지 않을까? 어.
어떤
여기 옷 그 면접 볼 때 지난번에 그 준비해놓은 정장 있잖아. 이거 셔츠에다가 타이하고.
아 근데 레스토랑 이런 면접 볼 때는 편하게 옷 입고 오라 해가지고 뭐
어. 아, 그래도 이렇게 가는 게 맞지 않아? 괜찮다고 했지만 그래도 뭔가 약간 내가 예의를 갖춰서 왔다 이런 거. 이거.
괜찮을 것 같은데.
아니야. 이렇게 왜냐면 한국인데 아무리 레스토랑 키친이어도 좀 그래도 타이하고 이렇게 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.
레스토랑에서 누가 <laughs> 이렇게 입어? 레스토랑.
이제 그러니까 일할 때는 이제 뭐 앞치마 하고 하겠지만 그래도 정식 면접이니까.
이렇게 입었으면 좋겠어?
어, 어, 부탁이야.
알았어요.
응. 이렇게 갈아입고 가줘. 구두 정장 구두 신고. 그 자켓은 그냥 가지고 가면 돼.
알았어.
더우니까.
알았어.
<laughs> 문 닫아.
알았어. 아, 알았어.
어, 어, <laughs> 알았어.
저도 나름대로 다 큰 성인이긴 한데 이제 약간 어릴 때 저를 대하는 것처럼 대할 때가 있거든요. 엄마의 마음이라서 어쩔 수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가끔 이렇게 잔소리하거나 할 때 약간 불편한 점이라고 하면 그건 것 같아요. 네.
아이 100일 막 지나고 아기를 데리고 나와서 뭐 제 의지로 별거 생활이 시작된 거나 마찬가지였고, 초등학교 5학년 때 유학을 가서 중학교, 고등학교 생활을 꽤 잘했어요.
아들이 돌이 되기 전 남편과 별거를 시작한 은미 씨. 이혼 후 초등학교 5학년이 된 아들을 캐나다로 유학을 보냈답니다. 낯선 땅에서 아들 홀로 지낸 세월이 무려 10년. 공부를 마치고 4개월 전에야 아들은 다시 엄마의 품으로 돌아왔죠.
그때 같이 있어주지 못했던 게 다 컸는데도 지금까지 너무 미안해요. 엄마가 필요했을 텐데 그걸 표현한 적도 거의 없고, 그냥 혼자서 알아서 이해를 했었어야 되는 그 상황들이 만들어진 게 너무 엄마로서는 미안하죠.
지금이라도 챙겨주고 싶은 마음인데요.
잠깐만. 약간만 조금 부스스한 것 좀. 아니야, 내가 발라줄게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번 당겨서 옆으로 떨어져야 자연스러워. 이렇게.
엄마의 간섭이 귀찮을 법도 한데 크게 싫은 내색을 보이지 않고 묵묵히 따라주는 착한 아들입니다.
잘 다녀와. 잘 다녀와. 전화해. 면접 끝나고. 10년 넘게 이렇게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했잖아요. 공항에 비행기 탄다고 들어가고, 그리고 이제 밖에 나오면 바로 차를 끌고 비행기 활주로가 잘 보이는 대로 막 미친 듯이 가요. 가가지고 그 비행기 꼬리 모양이 어떻게 생긴지 알아서 시간 딱 보고 있다가 이제 이륙하는 시간까지 거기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진짜 간다. 구름 속으로 막 비행기 없어지잖아요. 그러면 이제 잠깐 거기 앉아 있다가 <laughs> 처음에는 이제 막 울고 같이 가고 싶고 가지 말라고 하고 싶고 약간 이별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요, 지금도.
은미 씨는 1992년 화려하게 떠오른 신예 모델이었습니다. 178cm의 큰 키와 서구적인 비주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었죠.
느닷없이 아침에 눈을 떴더니 왼쪽 얼굴과 왼쪽 어깨 그리고 팔이 제가 제 맘대로 할 수 없는 그런 마비 증상이 왔었고, 구안와사가 온 거다, 일시적일 거다, 치료를 받으면 나을 거다 했는데 한의원을 다녔지만 별다른 차도가 없었고, 또 이제 양방으로 이제 그 신경외과라든지 이런 데를 가서 전기치료도 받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써봤는데 그게 그때뿐이지 지속적으로 뭔가 이렇게 나아지는 상황이 없었어요.
활발하게 모델 활동을 이어가던 중 이유 모를 고통이 찾아왔습니다. 몸 곳곳에 생긴 마비 증상은 일상을 이어갈 수 없게 만들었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찾은 곳에서 신병이라는 말을 듣게 되죠.
네가 그렇게 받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. 심지어 너의 자식이 생긴다면 자식한테도 그런 끔찍한 일이 생길 수 있어 라는 얘기를 하셨어요. 그래서 내 아이를, 내 아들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내림굿을 받는 방법을 찾아봐야 되겠다라고도 마음을 먹었었습니다.